마음속으로 그렇게 기도했건만 우리의 기대와 달리 비바람은 밤사이 더욱 거세져 있었다. 불타는 고구마를 만나려면 먼저 험난한 산행을 마쳐야 한다. 앞으로 우리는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블랑코 강을 건너고 가파른 오르막길을 쉼없이 올라 피츠로이 봉우리가 보이는 호수까지 이동할 것이다.
Vamos? Vamos.
조심해. 경사는 점점 가팔라지고 비바람도 거세지지만 아직 불타는 고구마를 포기하긴 이르다. 언제나 예측 불가능하게 뒤바뀌는 피츠로이의 날씨에 마지막 희망을 걸어본다.
여긴 이렇게 비가 오는데 해 뜨는 동쪽 하늘은 맑다니. 가이드의 말에 역시 산에 오르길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 그래, 아직은 불타는 피츠로이를 포기할 때가 아니지. 잠깐 숨을 돌렸으니 다시 부지런히 호수를 향해 출발해본다.
비바람은 멈출 생각이 없어 보이고 설상가상 먹구름도 동쪽으로 자리를 옮겨간다. 궂은 날씨의 산행으로 모두 지쳐가는 상황. 아무래도 이제는 결단을 내려야 할 때가 된 것 같다. 여기 비가 더 많이 올 것 같아서 더 이상 올라가는 거 무리일 것 같아. 점점 더 나빠지는 날씨에도 혹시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했는데 아쉽지만 호수에서 보는 불타는 고구마는 여기서 포기하기로 했다. 하지만 일출까지는 아직 이십 분이 남은 상황. 여기 주저앉아 있을 순 없으니 조금이라도 일출이 잘 보이는 포인트까지 올라가 볼 생각이다.
저 멀리 해 뜨는 동쪽의 맑은 날씨와 달리 여기 피츠로이에만 많은 비가 내리는 이유. 남미 대륙 서쪽에는 태평양이, 동쪽에는 대서양이 있다. 그리고 태평양에서 불어오는 습한 바람은 안데스 산맥을 거치면서 비구름이 되어 이곳 피츠로이에 많은 비를 쏟아낸다. 태평양을 건너온 비에 젖은 채 대서양의 태양을 기다린다니 묘한 순간이다.
아무리 기다려봐도 해는 뜰 기미조차 보이지 않는다. 형님들, 우리 일출도 못 보는 걸까요?
오늘은 불타는 고구마도 떠오르는 해도 우리의 것이 아니었나 보다. 애써 아쉬운 마음을 달래며 하산을 결정했다.
머리 보인다. 오.
네. 결국 보내. 아르헨티나에서 만난 첫 번째 일출. 여기까지 오는 길이 정말 파란만장했다. 어렵게 만난 일출이라 그런가 눈앞의 풍경이 참 귀하게 느껴진다.
와.
형들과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는 이 아침을 잠시 숨을 느리게 쉬며 마음속에 담아본다. 비의 장막을 걷고 나온 노란 해가 참 고맙다.
결국 우리에게 불타는 고구마는 미지의 풍경으로 남았다. 때로는 계획과 다른 모습으로 매듭지어지는 게 여행임을 알기에 이 순간 역시 좋은 기억으로 남아 마음에 오래 머무를 것 같다.
Let's go.
일출은 봤는데 비바람은 그칠 생각이 없는 듯 더 세차게 몰아친다. 비에 쫄딱 젖은 몸으로 짐을 챙기고 산을 내려가려니 발걸음이 더욱 무겁다. 피츠로이는 올라갈 때도 호락호락하지 않더니 내려갈 때조차 쉽게 보내주질 않는다. 무사히 하산을 마치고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바라본 피츠로이의 봉우리는 여전히 구름에 가려져 있었다. 일박 이일의 여정이 끝나고 다시 엘칼라파테로 돌아가는 길. 안데스 산맥의 동쪽을 향해 달리면서 불타는 고구마를 방해하던 태평양의 먹구름과도 멀어지고 어느새 하늘은 거짓말처럼 맑아지고 있었다. 와, 이토록 변화무쌍한 날씨라니. 오늘 아침 기억들마저 흐릿하게 만들어버리는 파란 하늘이 그저 놀라울 뿐이다.
돌아온 우리를 가장 먼저 맞아준 건 바로 얼큰한 육개장 냄새.
와.
너무 나 비 맞고 너무 고생했을 것 같아서.
와.
김이 모락모락 피어나는 두 냄비를 보니 감동이 밀려온다.
특히 한국 사람은 알지.
와, 나 진짜 와.
그러니까
아, 뜨끈한 국물에 밥 한 공기 뚝딱 말아먹었더니 노곤했던 몸에도 기운이 차오른다.
아, 커피 다 놔뒀는데. 커피? 아, 네 공기째예요?
후식으론 칼라파테 아이스크림까지 잊지 않고 먹었다.
Me, one, uno calafate.
깔라파테 열매를 먹으면 깔라파테 다시 돌아온다는 속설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저 나가면 깔라파테로 만든 잼.
우리는 엘칼라파테를 떠나기 전 린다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특별한 농장에 다녀오기로 했다. 이 지역에서 가장 경치가 좋은 곳으로 지평선이 보인다는 그곳에서 마음껏 휴식하다 올 예정이다. 길게 뻗은 도로 위를 얼마나 달렸을까? 어느덧 비포장 도로의 기분 좋은 들썩임이 느껴지고 너른 들판 위로 펼쳐진 목가적인 풍경이 눈에 들어왔다. 끝을 모르고 이어지는 아르헨티나의 광활한 대초원 위, 붉은 먼지바람이 휘몰아치고 윤기 흐르는 말 위에 올라탄 목동 가우초들이 누비는 이곳. 새의 날개마저 붙잡아두는 파타고니아의 거친 바람을 제대로 느껴볼 수 있는 가우초 농장이다. 아직 만나본 적 없는 파타고니아의 또 다른 풍경에 들어가 몸도 마음도 쉬어가려 한다.
우리는 잠시 동안 각자가 즐기고 싶은 방법으로 파타고니아의 바람을 느껴보기로 했다.
어, 자, 이제 지금 공연을 준비하고 있어요. 음, 한 명 한 명이 없는 게 조금 어, 지장이 좀 많이 가요, 연습에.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전 솔직히 크게 의미를 부여하고 싶지 않아요. 내가 먼저 가는 거에. 왜냐면 먼저 떠나는 게 물론 아쉽지만 어, 그것조차도 여행인 것 같아요. 그걸 또 껴안고 있는 게 여행이 아닌가 또 생각도 듭니다. 네, 뒤에 누가 있나요? 예, <laughs> 좋아요. <laughs> 보셨죠? 이렇게 이렇게 케미가 좋아요. 우리 같이 세 명이 전부. 정말. 아, 이제 치워볼까?
형 먼저 가 있을게요.
지금이라도 마음 바꾸는 건 어때?
<laughs>
몰래 카메라 아니에요? 몰래 카메라? 가는 듯이 했다가
형, 우리 작...
가지마.
형, 작별 인사는 길게 하지 맙시다. 어차피 만날 건데 뭘.
우리 처음 만났던 서로 말로 기가 어
한국 가기 좋은 날씨구만.
망설였지만 만나.
아, 아, 아르헨티나. 또 만나요가 뭐예요? 스페인어로?
빨리 만나자. Hasta pronto.
아,
Hasta pronto. Hasta
형, hasta pronto.
Adiós.
Hasta pronto.
Adiós.
Hasta pronto.
Adiós.
Adiós.
Hasta pronto.
무작게요, 형. 할게요.
조심히 가.
네, 조심히 가요.
추천 영상 아래 동행해요.
다음 영상은 동행해요.